안녕하세요. 제주 반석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안덕면 화순리에 위치한 작은 토지인데요. 이 본 토지가 108평입니다. 아주 작은 토지이지만은 차량 통행이 많고 또 토지의 위치가 도로상에서 아주 눈에 잘 띄는 위치에 있어서 자그마한 상가나 또 주택, 바다 전망도 잘 나오기에 주택 같은 거를 지면은 좋을 듯 싶은 그런 토지 매물입니다. 이 본 사진에 보이는 이 토지인데요. 한번 이 본 토지의 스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토지 이용 계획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목은 과수원이고 면적은 108평입니다. 그리고 자연녹지 지역입니다. 그래서 건폐율 20%에 용적률 80% 이렇게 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근방에 중학교하고 초등학교가 있기에 상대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여기에 상가를 지어서 운영을 하더라도 유흥과 관련된 그런 업종은 곤란할 듯 싶습니다. 한번 이 본토지 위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이는 이곳인데요. 이렇게 본 토지 앞에 이렇게 교차로가 있습니다. Y자 형태의 이렇게 교차로가 있어서 이쪽으로 가면은 화순 마을, 이렇게 화순 마을이 나오고요. 또 이쪽으로 가면은 한번 볼까요? 이게 화순 해수욕장 가는 그런 어떤 길목이 있습니다. 따라서 여기가 이제 본 이 두 갈래의 도로가 만나는 지점에 있기에 어떤 교통량이 많고 그리고 한번 이렇게 또 만나는 지점이기에 또 한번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본 토지가 상업성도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초등학교, 중학교도 가깝고요. 그리고 화순 마을이 이렇게 있기에 뭐 하나로 마트라던가 병원, 뭐 한의원, 뭐 식당들, 그리고 주변에 보면은 한번 보겠습니다. 뭐 도서관이라던가 뭐 면사무소, 소방서 이런 어떤 삶의 생활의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고요.
그리고 인근 보면 화순 해수욕장은 바로 가까운 거리에 있고 바로 옆에 보면 이렇게 산방산도 있기에 아주 좋은 또 유동량이 많은 그런 곳에 위치한 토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뭐 영어교육도시도 대략 차량으로 한 뭐 15분이면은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위치에 있습니다. 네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본 토지 맞은편에 이렇게 300mm 오수관로가 이렇게 흐르고 지나가고 있거든요. 따라서 이제 오수관을 연결하면 되는데 이게 4차선 도로인데 이게 가로질러서 오수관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굴착 심의를 받아야 됩니다. 따라서 이제 이곳에다가 뭐 주택이라던가 일종 근린생활시설 뭐 이런 걸 할 때는 자체 정화조로 건축이 가능하기에 뭐 오수관을 연결할 필요는 없고요. 그리고 이종 근생을 하기 위해서는 오수관을 연결을 해야 됩니다. 따라서 이제 어떤 오수관을 연결할 시에는 아무래도 비용이 발생하기에 어떤 사업적인 부분을 사업성을 검토하셔서 진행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본 토지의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이는 이 삼각형 형태의 토지인데요. 네. 밑에는 지대가 낮기에 아주 바다의 어떤 영구적인 조망이 확보될 듯 이렇게 보입니다. 이쪽으로 가면 화순 마을이고요. 여기로 가면은 화순 해수욕장입니다. 한번 반대편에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Y자로 만나는 길목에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본 토지의 장점은 이렇게 유동량이 많은 곳에 위치한 작은 평수의 토지라는 거. 그런 어떤 장점이 있지만은 또 본 토지의 단점도 있습니다. 이렇게 본 토지 주변에 땅이 많이 꺼지긴 하였지만은 이렇게 무덤이 있습니다. 본 토지에 있는 무덤은 아니고요. 본 토지 옆에 있는 그 토지에 어떤 무덤이 있습니다. 하지만은 바로 옆에 이렇게 나란히 있는 게 아니고 땅이 많이 꺼진 그 자리에 있기에 뭐 큰 문제는 돼 보이진 않지만은 그래도 굳이 단점을 꼽자면은 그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보이는 게 산방산이고요. 네, 이쪽으로 가면은 금모래 해수욕장. 뭐 이 풀숲만 제거하면은 바로 이렇게 바다 전망이 확보가 될 듯 싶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안덕면 화순리에 위치한 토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